후캐스트라고 합니다. 아, 치어리더님 안녕하십니까. 구 년 전 그날 기억하시나요? 오늘 날짜로 해서 나왔는데 어, 롯데자이언츠 치어리더 명단을 좀 봤거든요. 의외의 멤버분들이 많이 모였다, 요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에, 라인업 한번 볼까요? 아, 박기량 두산 두기량. 박기량 누님 시작하기 전에 두산 가서 행복야구 하시길 바랍니다. 롯데에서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아, 많이 고통받으셨지. 얼마나 열심히 했어. 아, 이거 안 그래도 트레이드 썰 돌더라고. 보상선수 느낌으로 갔다면서. 자, 그러면 얘기를 좀 해볼까? 일단 우리의 터줏대감 조지훈 응원단장님, 올 시즌도 변함없는 힘찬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음악에 맞춰서 조지훈 단장님 함께 하십니다. 롯데에서 또 변함없이 계속 꾸준히 오랫동안 정말 옛날부터 했거든. 이천육 년부터 그럼 거의 이십 년 된 거잖아. 자, 이제 맨 처음으로 이렇게 나온 세 명의 라인업, 박단비 치어리더, 목나경 치어리더, 그리고 마지막 이은지 치어리더, 이렇게 세 분이 오셨습니다. 세 분의 존재가 <laughs> 이렇게 계신 것만 해도 아, 힘이 납니다 나는. <laughs> 또 이게 야구장 가는 게 치어리더 보려고 가는 그런 맛으로 또 야구를 구경을 하는 거잖아. 또 선수의 플레이가 우리 팬들의 마음을 갈증을 해결하지 못할 때 또 치어리더 분들이 또 채워주시잖아. 차례대로 한번 봅시다. 먼저 박단비 치어리더님이고 울산현대, 울산현대 모비스에서 데뷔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근데 진짜 롯데로 오실 줄은 몰랐다. 그 다음 볼까요? 정말 예상치 못했어 난 이 라인업이. 목나경 치어리더님, 난 솔직히 너무 예상 못했어. 이분이 여기에? 그러니까 에스에스지에 계셨잖아. 뭐 다른데 뭐 각자 각 운동팀에서 다 활동을 하고 계신데 특히 에스에스지에서는 팀장을 맡으셨죠. 그래서 나는 여기에 계실 줄 알았어. 되게 좀 뜬금없잖아. 트레이드 시장이 이렇게 돌 수는 있겠지만 팀 선택이 뜬금 없었어. 하지만 뭐 롯데 팬으로서는 희소식이네요. <laughs> 그 다음에 이은지 치어리더님, 부산 출신이시네요. 금정구면 되게 또 양산이랑 가깝네. 스탑! 예전에 한화 이글스 여기서 활동하신 건 알고 있었어. 이분도 롯데로 오셨습니다. 부산 출신이니까 사직으로 오셔야지 그래. 아유, 환영합니다. 자, 그 다음, 야, 여기서 이제 세 분, 최홍라 치어리더, 서유림 치어리더, 이수은 치어리더. 이 왼쪽이 너무 눈에 띄죠. <laughs> 삼성에 계신 누님이 여기로. 야, 어떻게 보면 롯데 치어리더 중에서 좀 최대어 목나경 치어리더님과 함께, 아, 너무 예상치 못한 분이었어. 무조건 푸른 피가 흐르는 그런 분이었는데, 아, 환영합니다. 이제 삼성 어떡하니? 삼성 이제 이제 이수진 치어리더님만 남으셨지. 유일하게 이제 우승을 맛보신 치어리더. 치지직 스트리머라고요? 진짜요? 방송을 하세요? 진짜야? 궁금함 못 참는데. 아, 진짜 방송을 하시네? 아, 잠깐만. 일단 팔로우 누르고. <laughs> 어, 팔로우 누르고, 어. 아, 진짜 방송을 하셨구나. 심지어 이틀 전이야. 아, 이렇게 라인을 좀 타도 될까요? <laughs> 아, 장난입니다. 무튼 너무 예상치 못한 이적이었어요. 삼성 팬분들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 서유림 치어리더님. 그러니까 한화에서 활동하셨던, 아니 이번에 되게 <laughs> 라인업이 너무 좋은데 롯데가? 원래 또 응원의 명가 중 하나였잖아. 환영하고요. 그 다음 이시윤 치어리더님. 예전에 맞아 롯데에 계셨어. 마지막 라인업. 자, 빠르게 봅시다. 정예진 치어리더님, 우신 치어리더님, 이서진 치어리더님. 작년에 데뷔하신 분이구나. 박단비 치어리더님이랑 울산현대 모비스 다시 돌아오셨다. 환영합니다. 다시 돌아오셨어. 여기 계셔야 돼, 여기 이거. 마지막으로 이서진 치어리더님. 아까 정예진 치어리더님이랑 울산현대 모비스에서 데뷔를 하셨고 아홉 명의 라인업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느낀 거는 아, 되게 변화가 많이 있었다. 그리고 이분이 여기에 이런 분들이 되게 좀 많았어. 나 롯데 팬으로서 응원하러 <laughs> 와서 좀 많이 어, 어, 어 이번에 치어리더석 많이 잘 팔릴 것 같다라는, 사실 전 만족스럽습니다. 아, 썰 풀어보라고요? 여기 아홉 분이 계신데 이 중에 한 분이랑 진짜 대면으로 만난 적이 있어. 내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였을 거야. 소개팅 이런 거 아닙니다. <laughs> 그런 거 아니고 만난 적이 있었어. 누구시냐면 이은지 치어리더님. 이거 어떻게 만났냐면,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야구 평론가를 하려고 꿈을 꾸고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기자단 활동하고 막 이런 게 있었어요. 교내에서도 막 하고 했는데 그때 당시 같은 반이었던 친구가 인맥이 되게 많았어. 내가 야구를 좋아하는 거를 알잖아요. 걔가 알고 있는 치어리더가 있대. 치어리더? 너가 치어리더를 어떻게 알아? 이렇게 물어봤는데 얘가 여동생이 있어. 여동생이 있는데 그 여동생도 엄청 인싸였던 거야. 그 여동생한테 물어보니까 여동생의 아는 사람 중에 치어리더가 있었던 거예요. 그게 지금 여기 화면에 있는 이은지 치어리더님인 거야. 와 진짜? 와, 난 와 신기하다 멋있다 막 이랬거든. 이제 제가 기자단 뭐 이런 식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물어보는 거야. 야, 한번 인터뷰 해볼래? 오 진짜 인터뷰? 그래가지고 어찌저찌 해가지고 인터뷰를 했어요. 아니 진짜로 만났어요. 양산에 모 어디 카페 가가지고 기자단하는 나 포함해서 두 명 더 있었거든. 그 친구들이랑 섭외자 한 명이랑 해가지고 <laughs> 이 치어리더님이랑 인터뷰를 했었어. 제가 사진을 갖고 왔거든요. 예, 사진 보여드릴게요. 페이스북에 올렸더라고 이거를. 비공개 처리한 건데 와, 나 충격 먹었어 진짜. 어, 이게 납니다. 그래. 어, 진짜예요. 진짜였어요. 휴대폰 만지는 사람이 있을 거야. 이분이 이제 섭외자. 저도 과제할 겸 질문 제가 다 짜고. 근데 사실 인터뷰를 하기도 그런 게 수준이 많이 떨어졌지. 고등학생이 뭐 해봤자 얼마나 수준이 좋겠습니까. 질문이 조잡하긴 했는데 솔직히 기억도 안 나. 무슨 질문을 한지도 모르겠어. 열 몇 개 준비하긴 했는데 녹음 따가지고 이제 적어서 이제, 이제 그 신문에 막 붙이고 그때 한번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십이일이라고 하네요. 야, 구 년 전이구나. 오해하실까봐. 아, 진짜입니다. 예, 진짜 한화이글스 치어리더인 이분입니다. 예. 뭐 내가 역변했어요? 오히려 지금이 나은 것 같은데 나는.
저때 당시에는 진짜 아무것도 몰랐던 순수한 청년이었기 때문에 이 구 년 사이에 이 마음이 흑화해버려가지고 뭐 그렇긴 하지만 야구 평론가 하나만 바라봤던 순수한 청년이었어요, 저도. 아, 저 별명이 우추동이었어요. 짱구할배. 짱구할배 진짜 많이 들었어. 아니, 저에게 포커싱이 되는 게 아니고 치어리더님 포커싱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치어리더님 나가 있으라고? 어. 아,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이 더 있는데 초상권 문제로 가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인터뷰 해가지고 끝났습니다. 따로 뭐, 뭐 만남이나 이런 건 없었고요. 치어리더를 인터뷰를 했던 고등학생의 후캐스트였다. 아, 근데 나는 되게 영광이었어. 야구로 그 직업을 가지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보니까 학생 입장으로서는 되게 설렜지. 너무 값진 기회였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 믿기겠지만 진짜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분이랑. 그냥 이분을 봤다 이 기억만 나고 사실 거기서 무슨 대화가 있었는지도 모르겠고 무슨 인터뷰를 한지 모르겠어. 한화이글스 관련해서 질문을 많이 한 것 같아. 아, 뭐 질문이 많았는데 기억이 안 나. 아, 맞아. 이거 이, 어, 이, 아, 아, 없었나? 기억이 안 나네. 류현진 선수랑 상관이 없는 게 이때 딱 데뷔를 하셔가지고 십오 년도에 한화이글스 갔다고 하셨거든. 십오 년도면 감독이 누구예요 그러면? 이천십오 년 한화. 어, 설마. <laughs> 야, 진짜야? 와, 진짜 완전 예상 못했네. 그래, 난 이, 그냥 운명인가 봐. 아, 이걸 질문을 할 거야. 아, 한화 이천십칠 년까지 십오에서 십칠 년도가 김성근 감독님 있을 때 아니야? 와, 같이 가셨네. <laughs> 아, 그럼 실제로 이거 들으셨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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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신 거 아니야? 여기 여기에 한 분이 이제 이은지 치어리더님이라는 거잖아. 와, 대박이다. 나 좀 소름 돋을래. 대단하네요. 어이, 뭐야, 별명이 양산 핵주먹이라는데요? <laughs> 뭐지 이거? 어, 이렇게 핵주먹님과 예, 인터뷰를 했었네요. 예. 아, 영상 편지 한번 할까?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후캐스트라고 합니다. 아, 치어리더님 안녕하십니까? 구 년 전 그날 기억하시나요? 양산의 한 카페 에서 그 한화이글스 치어리더 하실 때 인터뷰도 하고 그랬던 청년이 지금 집 서울 와서 일도 하고 이렇게 방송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예 라인 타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근황을 전해드리려고 하는 거죠. 롯데자이언츠 이번에 치어리더 되셨다고 하는데 아유, 너무 오셔서 환영하고 앞으로 좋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롯데 팬으로서 예, 응원하겠습니다. 치어리더님 화이팅! 아유, 민망해라. 우리 이은지 치어리더님과 이런 썰이 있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나는 구 년 전에 치어리더 그때 인터뷰했을 때 난 그냥 그게 우연으로 끝날 줄 알았어. 뭐 어떻게 알겠어, 사람 인생. 그냥 뭐 인터뷰했구나 하고 그냥 끝났는데 오늘 불쑥 이렇게 이게 어떻게 알았냐면 저는 못 봤는데 제 친구 중 한 명이 중학교 친구가 롯데 팬이 있어요. 그 친구가 저랑 같은 고등학교도 나왔거든요. 이 사진을 보여줬는데 야, 오른쪽에 계신 분 너 인터뷰한 사람 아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엥? 하고 봤지. 이름이 어디서 많이 봤어. 그래서 사진을 찾아봤다? 나무위키를 찾아봤다? 찐이더라. 야, 나 진짜 어, 내 인생 최대 업적인가? <laughs> 내 인생 최대 업적을 고등학교 때 이뤘다. 치어리더와의 인터뷰. 언제 이런 일반인이 치어리더랑 인터뷰를 해보겠어. 이제 뭐 이은지 치어리더님도 인터뷰하고 목나경님도 인터뷰하고 박다비님도 하고 뭐 이런 경로가 있다면 야구 이제 하는 사람으로서 인터뷰를 하겠다. 연락 주십시오. 무튼 이런 썰입니다. 근데 별거 아닐 수 있는데 나에게는 정말 정말 값졌던 그런 썰이었어요. 예. 모든 치어리더님들도 화이팅이고 특히 이은지 치어리더님 항상 화이팅인데 이제 방송을 하니까 이게 더 당당하게 해야지. 어. 나중에 저도 불러주세요. 싫어. <laughs> 내가 왜? 예, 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예.